저 이거 얼마예요?
1,700원. 가지고 있으면 행운이 생겨.
아, 저 그럼 하나 주세요. 오늘은 팔찌를 찼으니까 시험을 더 잘 보겠지. 오, 가영아, 나 이거 당첨됐어.
어?
어! 휴. 할아버지, 저는 이 행운의 팔찌 어딨어요?
행운의 팔찌? 이 영감이 또 장난을 쳤구먼. 그러지 말라니까.
아, 껄껄껄. 애초에 행운의 팔찌는 없었어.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졌던 거야.